저희가 이틀 동안 진행하게 돼요. 이틀, 동, 이틀 동안 심플보드를 가지고 음, 여기 피지컬 컴퓨팅을 할 거예요. 근데 첫째 날은 엔트리로 어, 코딩을 하고 코딩을 해서 심플보드를 컨트롤하는 걸 진행을 할 거고요. 두 번째 날은 알씨카를 만들 건데 이 알씨카를 만드는 때는 그 소스 코드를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 아두이노 아이디이에서 만들어진 소스 코드를 이용을 합니다. 근데 초등학생들이 아두이노 아이디이 다루는 게 어렵죠. 어, 텍스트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 심플보드 자체도 그 전자기판이 그대로 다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점퍼로 영, 그 회로도 직접 구성을 해줘야 되고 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첫째 날은 그래서 피에조 부저나 조도 센서, 초음파 센서, 디씨 모터 다루는 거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둘째 날은 코드 확인하는 거, 그리고 이제 업, 어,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다시 심플보드에 업로드 하는 거, 이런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첫째 날 시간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는 연결하는 부분, 이 부분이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에요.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야 되고 그 하드웨어를 연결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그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어, 보내드릴 때 이미 다 소프트웨어는 설치된 상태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간이 좀 단축될 수 있어요. 좀 그래서 시간이 조금 여유가 생길 수 있고, 피에조 센, 피에조 부저나 조도 센서, 초음파 센서, 디씨 모터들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우는데, 피에조는 큰 문제 없을 거고 조도도 문제 없을 거고 디씨 모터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초음파 센서는 다소 오류가 나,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진행하실 때 얘는 뒤쪽에서 시간에 여유가 있으면 진행을 하시고, 시간에 여유가 없으면 이거는 좀 제외하고 가셔도 돼요. 이건 뭐 언제든지 나중에 다른 참고 자료를 보면서 아이들이 직접 진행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센서들 그리고 디씨 모터 다루는 것들을 아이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거죠. 이 프로젝트는 어떤 입력값을 받아서 출력값을 상호 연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피에조 센서나, 아, 피에조, 피에조는 사실 출력이죠. 소리가 나는 거니까. 조도 센서 같은 경우가 입력이고 초음파 센서가 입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입력을 받아서 디씨 모터나 피에조를 응용하는 것들을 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예시로 저희가 그, 어, 밝기에 따라서 풍차를 돌리는 그런 활동을 예시로 들어주는데, 그거를 따라 해보도, 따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이제 선생님들 당연히 교재, 교구 받으시면 아이들하고 수업할 때 교재 교구 나눠주셔야 되고요. 교구는 이 인이 일 세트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뭐 선생님 소개하고 학생들 이렇게 소개하고 동영상 있는데 동영상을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선. 그리고 부품 이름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거는 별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생겨가지고 스타라고 합니다. 아, 요거 돌려놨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요렇게 생겼죠? 이게 나비 모양이라고 해가지고 가운데가 나비라고 부름, 가운데 형태를 나비 형태라고 부릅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얘는 이제 스타인데 여기 보면은 가운데 나비 형태가 없죠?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픈 스타라고 부르고 있고요. 얘는 이렇게 뿔이 세 개가 나 있어서 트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짧은 막대, 긴 막대가 있고, 어, 젠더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얘는 어, 타이어에 붙는다고 해가지고 타이어 젠더, T젠더라고 하고요. 얘는 모터에 붙기 때문에 M젠더라고 합니다. 한쪽은 타이어에 붙고 다른 한쪽은 이 심플럭의 요 스타라든지 트리라든지 아니면 막대에 붙을 수 있는 거예요. 요쪽 나비 모양이거든요. 요쪽은. 그러니까 나비 모양이 있는 거는 나비하고 서로 교체해서 다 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붙을 수 있고 여기에도 붙을 수 있고 여기에도 붙을 수 있죠. 심지어 여기에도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비는 또 나비끼리도 붙어요. 여기랑 여기랑도 붙고 여기랑도 붙습니다. 서로 다. 얘는 핀인데요. 얘는 어디에 쓸 거냐면 나중에 우리가 타이어를 연결할 때 T젠더를 연결하고, 어, 타이어를 이렇게 연결하겠죠. T젠더에 이렇게 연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오픈 스타를 여기에 꼽아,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리고 이 바퀴가 빠져나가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핀을 이쪽에다가 꼽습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이 볼 부분이 있어요. 이 볼 부분은 총 여덟 개의 이렇게 이, 음, 연결 부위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디에 연결되냐? 여기 튜브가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튜브가 총 여덟 가지가 있는데 이 튜브에는 여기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 전부 다 구멍이 이렇게 나 있고, 얘는 단면이 팔각형 모양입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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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각형으로 생겼어요. 얘는 단면이 요렇게 원형으로 생겼고, 그래서 총 여덟 개 길이로 되어 있습니다. 여덟 개의 길이로 되어 있고 각각 용도가 조금 다릅니다. 지금 단면이 팔각인 애들은 이렇게 밑변과 높이를 여기 제일 짧은 일 번으로 사용할 때 이 빗면의 길이는 이 번이 정확하게 빗면을 이루는 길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번을 밑변과 높이로 했을 때 삼 번이 빗변이 되고요. 삼 번을 밑, 밑, 밑변과 높이로 했을 때 사 번이 빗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고요. 사 번을 이렇게 밑변과 높이로 했을 때 오 번이 있어야 되는데 오 번은 없죠. 오 번은 없습니다. 대신 삼 번이 두 개면 오 번의 길이가 됩니다. 그리고 사 번이 두 개면 육 번의 길이가 되고, 이게 무한히 반복됩니다. 무한히 반복돼서 굉장히 거대한 구조물도 만들 수 있고요. 이런 형태를 프랙탈 도형이라고 하죠. 프랙탈 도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원형, 이, 오, 이 단면이 원형인 얘네들은 어디에다 쓰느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호를 만들 수 있어요. 일 번, 일 번을 썼을 때는 A가 일 번에 대한 호를 만들 수 있고 B는 이 번에 대한 호, C는 삼 번에 대한 호입니다. 그래서 이 일 번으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고 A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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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주면 원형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원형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 약간 좀 찌그러진 형태가 됩니다. 만약에 이 번으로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이 B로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면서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프레임을 만들 때는 지금 요 안에 팔각형, 단면이 팔각형인 형태의 튜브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트러스 구조라든지 단단한 구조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요것들을 한 번씩 다 만들어 보면 그 다음에 어떤 형태를 만들 때 조금 더 이 길이에 대한 이해를, 이해가 잘 돼서 진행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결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까 이 스타의 이 돌기 부분, 볼 부분에다가 그 튜브를 이렇게 꼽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위치에 어떤 튜브를 꼽느냐에 따라서 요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약간 곡선 형태, 형태의 이런 삼각형도 만들 수 있습니다. 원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정사각형, 직사각형 만들 수 있는데요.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밑변과 높이, 밑변과 높이를 같은 튜브로 했을 때 빗변이 그 다음 튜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빗, 이렇게 정확하게 연결할 수 있는 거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구부러지게, 요건 아마 음, 길이를 직접 맞춰보면서 해야 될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면 뭐 그런 식으로 응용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입체 모양을 만들 때 입체 모양을 만드는 방법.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이게 평면으로만 지금 연결을 할 수가 있잖아요. 스타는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해서 평면으로 뭐 네모 만들 수 있고 뭐 세모 만들 수 있겠죠. 자, 근데 입체로 만들려면 어떻게 만드냐? 여기 스타에다가 트리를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 나비 형태의 부분을 여기에다 꼽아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꼽아주게 되면 이렇게 반쪽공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반쪽공에다가 한 번 더 트리를 더 연결해주면 이렇게 X축, X축, Y축으로 총 여덟 개 방향씩 연결할 수 있는 공의 모양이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수평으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고 그리고 수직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뭐 이렇게 육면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입체 모양으로 만들 때는.